네, MBC가 만난 사람은 울산지역 국회의원들을 차례로 초대해서 의정활동과 또 정치권의 관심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오늘은 울산 중구가 지역구인 국민의힘 박성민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예. 자, 먼저 초선 의원으로서 지난 일 년간의 의정활동 하시면서 느낀 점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.
네.
어떤 점들이 많이 있었는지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아, 이십일 대 국회가 초선 의원이 많긴 합니다만은, 그러나 초선 의원으로서의 또 한계 또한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. 저는 국토교통위원, 또 예결위원, 또 우리 당의 전략위원, 또 초선위원 단체의 회장 등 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, 그러나 아직 본격적인 활동은 조금 시간적으로 그렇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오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자, 특별히 기억에 남거나 보람을 느끼신 의정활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며칠 전에 저희들 국회에서 어, 서른네 분의 국회의원이 동참하는 이런 포럼이 창립이 되었습니다.
예.
어, 거기서 제가 이제 대표를 맡았던 일이 이제 뭐 작은 성과라면 성과고, 또 국회 활동도 뭐 다양하게 이렇게 성과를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또 며칠 전에는 우리 태화시장, 우리 중구 관내에 태풍 차바로 인한 피해가 많이 있었는데, 근 이제 사, 오 년 정도 돼 갑니다만은 그분들의 소송이 이제 뭐 제가, 제가 중재를 해서 엘에이치나 또 국토부 장관으로부터 해서 마무리되고, 대법 상고를 이제 포기를 하고 적지만은 위로금을 이렇게 지불한 그런 성과로 또 이제 감사패도 받고 했던 게 보람인 것 같습니다.
예. 자, 현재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국토교통위 소속이시고요. 또 울산의 유일한 예산결산특위위원이신데 어, 내세울 만한 성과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물론입니다. 우리 국토교통위원회는 도로라든지 철도라든지 또 도시재생사업, 주차장 등 이런 사회 전반적인 사회 기반 시설을 담당하고 있는 국회에서 가장 큰 상임위원회라고 볼 수 있죠.
예.
그래서 울산에 그동안 못다 했던 뭐 여러 가지 도로들, 또 기반 시설들, 다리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직접 나서서 이제 뭐 이제 성과를 만들 거고, 또 예결위원으로서는 울산 예산을 국회 예산으로 추가로 작년 올해 이제 사천백억 정도 더 확보한 이런 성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송정역 광역철도를 태화강역에서 연결하는 부분, 또 뭐 여러 가지 공원을 좀 존치를 해서 야암걸림공원이라든지 이런 미집행 장기 미집행 공원 이런 걸 이제 좀 더 많이 하는 이런 도시 기반 시설들에 대한 이런 노력, 뭐 여러 가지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. 어, 혁신도시 또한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아서 어, 국토위 위원으로서 음, 역할을 해오고 있다고 자부를 합니다.
네. 자, 국민의힘이 지난 재보선에서 압승을 했습니다. 이번 재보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. 근데 뭐 여야 따지지 않고 지금 당 쇄신 목소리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. 초선 의원이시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재보선의 성과는 어, 이제 뭐 우리가 가능성을 봤다, 어, 이렇게 봅니다. 어, 국민들께서 에, 보수 우파인 우리 국민의힘에 어, 한번 해보겠냐는 이런 기회를 주신 거 아닌가. 특히 이제 청년들이라든지 자영업자분들, 영세상인분들, 이런 분들의 어려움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그 국민들의 지지가 계속 어, 되리라고 봅니다. 그래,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특히 초선이 많아서 에, 또 우리 보수 우파가 변화를 조금 이제 더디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제 우리 초선들이 좀 본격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자, 끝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 어떻게, 어떤 각오로 의정활동에 임하실지요. 어, 조금 전에 그 각오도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네, 말씀을 좀 더 해주시죠.
우리 울산이 과거와 다르게 참 어렵습니다. 산업도시 울산이 점점 더 쇠락해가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울산을 살리는 일에 주력을 해야 될 일이고, 정치적으로는 국회의원으로 제가 이제 처음 진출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이런 제왕적 대통령 중심제, 이 제도가 낳는 여러 가지 폐단이 많습니다. 국민들의 골을 파이고 편을 가르고 또 전임자들에 대한 어떤 뭐 여러 가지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국민 정서라든지 경제가 위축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독점적 권력, 이걸 좀 나누어서 좀 권력을 분산시켜서 하는 이런 어떤 권력의 어떤 재편성, 이런 제도에 대해서도 저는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노력을 끊임없이 해볼 참입니다.
네, 자, 앞으로 많은 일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